안녕하세요. 일월 오일 수요일 이른 아침 에이치엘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시각은 한 시 십칠 분을 지나고 있고, 어, 오늘의 에, 코스피 시장 강보합을 이루었고, 어, 코스닥 시장은 마이너스 육 점 일칠의 약보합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우리 시장 그렇고 현재 어, 미국 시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다우존스는 현재 이백오십삼 포인트에 영 점 칠 퍼센트의 강보합을 형성을 하고 있고, 음, 반면에 나스닥은 큰 폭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마이너스 현재 이백육십오 포인트 정도 일 점 육칠 퍼센트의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유럽 시장은 어떤가 이렇게 현재 살펴를 보게 되면요. 어, 현재 십오 분 정도가 아, 지연되는 시각으로 보면, 어, 프랑스는 일 점 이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어, 독일은 영 점 구 퍼센트의 상승, 영국은 일 점 육 퍼센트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글로벌 시장에서 현재 나스닥 정도만 일 점 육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다우존스와 영국, 독일, 어, 영국, 프랑스 뭐 이런 나라들에 있어서는 대다수가, 음, 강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새벽녘에는 또 어찌 될지는 잘 모르겠죠. 어, 오늘은 에이치엘비의 대차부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음, 삼만 칠천백팔십 주의 전일 공매도를 보여주었고, 어, 대차의 모습이 에이치엘비는 오십이만 육천사백 주를 대차를 하고 상환은 삼십만 주를 해서 대차가 이십이만 주가 늘어났습니다. 어, 따라서 화요일 전날과, 어, 어, 일월 삼일과 일월 사일 월요일과 화요일에서 대차가 음, 팔십오만 주, 팔십육만 주를 대차를 했고, 어, 상환은 삼십만 주, 따라서 현재 대차 잔고는 천삼백이십만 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오십육만 주를 대차를 보이고 상환은 삼십사만 주, 어, 따라서 이십이만 주가 대차 잔고가 늘어서 대차 잔고가 드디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천만 주를 돌파했습니다. 일월 삼일과 일월 사일에 총 대차는 어, 백오십만 주를 넘어가고요. 어, 상환은 사십사만 주, 사십오만 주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이번 주와 다음 주를 어떤 모습을 하게 될, 보여줄지를 우리는 궁금합니다. 과거 십 년간을 살펴를 보게 되면 일월 달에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월등하게 압도적으로 이렇게 수익률을, 이 시장에서의 수익률이 상당하게 상승한 그러한 일월 장세를 코스닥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현재 미국의 나스닥이 이곳에서 나스닥 선물을 보더라도 현재 삼백 포인트가 일 점 팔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의 나스닥은 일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어, 이백육십육 포인트 정도가 하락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 이 늘어난 대차의 물량이, 에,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우리는 궁금할 따름이네요. 어, 현재 나스닥은 일 점 칠삼 퍼센트, 어, 이백칠십사 포인트가 현재 에, 마이너스가 되고 있고, 원달러 환율은 이 원이나 오른 천백구십사 원에 해당됩니다. 어, 대략 몇 원 정도만 오르게 되면, 어, 천이백 원에 육박을 하게 되는 환율이고요. 이제 기업적인 내용을 조금 더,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의 에이치엘비는 체외진단기기 전문기업 에프에이를 아, 흡수 합병을 완료를 했고요. 어제 낮에 좀, 음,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핵심 포인트 정도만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프에이의 가파른 성장세는 올해도 지속될 전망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기존 에프에이의 판매 실적은 올해 일 분기부터 에이치엘비의 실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어, 현재 에이치엘비에 있어서는, 음, 대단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의 일월 이십일경의 refixing, 음, 그리고 일월 달에 랠리를 이어갈 것인지 않을 것인지 글로벌 시장을 예의주시하면서 살펴를 본다라면 현재 일월과 이월 정도의 에이치엘비의 상승의 모멘텀은, 어, 충분하다, 압도적이다. 아, 대략 저는 육십 퍼센트 이상을 바라보는데 일단은 그럼에도 시장을 지켜봐야 되겠죠. 어, 함부로의 시장을 예측한다는 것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리석은 짓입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일기장에는 아, 일월, 이월에 에이치엘비의 여러 가지의 모멘텀은 긍정적이다. 그러나 시장은 반드시 매일, 에, 바라보면서 그곳에 따른 적절한 대응에 임해야 할 것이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 또한 올해 에이치엘비의 미국 자회사인 엘레바가 글로벌 권리를 확보한 삼 세대 파클리탁셀 제제인 아필리아도 난소암 치료제로 영국, 독일 등에서 판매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어서 또한 에이치엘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쾌청하다, 청신호가 켜졌다. 따라서 인수합병의 완료로 에이치엘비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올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기업가치의 재평가가 기대된다라고 어제 일월 사일에 이렇게 기사가 되어 올라왔습니다. 어, 이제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저는 관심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아주 번트 형식으로 만 사천 초반에 음, 백 주 정도를 담아놓은 것이 있는데, 오늘부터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에이치엘비 생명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볼 그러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어, 지난 십이월 삼십일 전자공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곳 십이월 삼십일 제출인 노마드 제일 호에 대한 주식 등의 대량 보유 현황에 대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등의 대량 보유 현황 보고서, 음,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대량 보유 내역을 보게 되면 보고자와 특별관계인 보유를 보게 되면 여기 우리 낯익은 젊은 어린 학, 아, 젊은이를 볼 수 있습니다. 진유림과 진인혜. 얼마 전에 넥스트 사이언스를 전량 매각을 하고요. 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전신인 지트리비엔티죠. 지트리비엔티를 현재 인수를 한 지가 몇 개월 되지 않았지요. 그런데 구십사 년생과 구십육 년생의 진유림과 진인혜는 이곳에 출자를 하게 됩니다. 대단히 놀랍지요. 아, 이곳에 보게 되면 여기에 보유 형태별 보유 내역을 해서 진유림 구십사 년 시월 십칠일생, 진인혜 구십육 년 시월 이십팔일생, 이렇게 구십사 년생과 구십육 년생은 이 많은 보유 형태 출자하신 분들 중에서 가장 어린 친구들인데, 과연 이렇게 지트리비엔티가 현재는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얼마 되지 않은 인수된 곳에서 출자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음, 아버지의 역할이 상당히 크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이곳을 쭉 내려다 보게 되면요, 어느 정도 조합원의 출자 내역에 보면은 이 주인 유림은 어, 출자 비율이 이 점 육칠 퍼센트를 출자를 하고요. 진인혜라는 친구는 구십사 년생, 구십육 년생이죠. 진유림이 음, 구십사 년생, 구십육 년생 이 점 이이 퍼센트에 출자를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좀 더 확대를 해서 제가 이렇게 보여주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그래서 진유림 이 점 육칠 출자 비율, 그리고 진인혜 이 점 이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음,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를 보게 되면은 현재 그럼에도 또한 오늘 또 의미 있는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여기에 보면은요, 어, 내일 오늘이죠. 바로 일월 오일에 어, 추가 상장을 하게 됩니다. 추가할 주식수는 사백이십사만 칠천백구십이 주로 어, 그렇게 추가 상장 후에 총 상장 주식수는 삼천백삼십삼만 오천이백십일 주, 삼천백삼십만 주, 그렇게 많은 주식수는 아니고, 어, 그리고 여기에 상장일은 일월 오일, 오늘 수요일에 상장을 하게 되고요. 어, 의무 보유에 관한 사항, 어, 요 사백이십사만 칠천 요 주는요, 일 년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내년도에까지 일월 달, 일월 사일까지를 보호예수로 묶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요 물량은 삼자 배정이 된 것이고 발행가는 구천사백십팔 원, 음, 제이십칠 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발행을 한 게 됩니다. 구천사백십팔 원 대단하죠. 어, 그것을 구천사백 원이라고 한다면 현재의 요 최저가보다 더 낮은 가격에 들어온 물량이 사백만 주에 해당한 것이 일 년간 보유예수를 하고요. 그리고 진, 어, 두 따님이 여기에 출자를 하게 됩니다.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구월 총 사 개월 만에 이렇게 출자를 단행하는 것은 명백한 아버지의 역할을 조언하지 잊지 않고서는 이렇게 알 수가 없는 부분이겠죠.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일봉의 모습을 보게 되면 만 사천 원에서 십일월부터 트리플 바닥을 형성을 하고요. 어, 따라서 만 사천 원 정도나 그 이하 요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일부 담아보심도 좋지 않을까 하는 최소한 일 년 이상으로 말이에요. 혹 또, 또 혹시 아나요? 어, 이러한 흐름이 나오게 될지 넥스트 사이언스를 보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 우리는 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날이 잊지 못할, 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은 잊지 못할 일이 있겠죠. 어, 그럼에도 십이월이라든지, 에, 에, 그리고 작년에 이월 십육일 지난 십팔일, 어, 정신없이 그 진회장의 두 딸은 이곳에서 넥스트사이언스를 주워 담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한 달 정도를 지나면서 주가는 급등을 하게 됩니다. 잠시 쉬어가서 지속적으로, 그러면서 구월 달에 삼만 원 이상에서 전량 매도를 하게 되지요. 기가 막힌 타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대 아가씨 두 분이. 이제 여기서 전량을 팔고, 어, 그 두 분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에 출자를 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바로 요 부분 이 점 육칠과 이 점 이이 퍼센트의 출자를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도 <laughs> 어, 삼십 일 날 보고서 조금씩 하면서 오늘부터는 이제 영상을 한번 참고하면서 어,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 관심 있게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음, 최대 주주만 이렇게 씨이오들만 돈을 벌면 되겠습니까? 우리같이 가난하고 바보스럽고 이런 사람들도 좀, 어, 욕심은 내지 않고 조금이라도 껌값이더라도, 어, 그래서 한번, 음, 혹시 어찌 될지 모르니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러 차례에 좀 담아 볼 것이고요. 음, 어, 일월 사일에는 십육만 주로서 이렇게 보합을 형성을 했고요. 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어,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는 신용시장은 영 점 오사 퍼센트, 시가총액은 사천삼십육억 원에 해당을 하고요. 외국인 보유는 최근 오십만 주까지 줄어들었다가 삼 점 구칠 퍼센트 백칠만 사천 주까지가 늘어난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음, 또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최근 장중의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모습이 기타 법인 쪽에서 지속적으로 물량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 언제부터 나와게 됐냐면 십일월 십팔일 이십팔만 육천 주, 어, 이것이, 어, 음, 아, 유상증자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하고 무관하지는 않을 성 싶고요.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외국인은 그 이후로 지분이 늘려가는 모습이고요. 어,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들도 이러한 모습의 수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일봉에서 보게 되면 만 사천 원에서 트리플 바닥을 형성을 하고요.
음, 아직은, 음, 사백만 주의 제삼자 유상증자 삼자 배정에 대한 것은 구천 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가격에 위치한 상황이죠. 따라서 이곳에서 현재 만 오천 원을 하게 되니까 주당 오천 얼마 정도의, 예, 음, 현재 백 퍼센트도 되지 않지 않습니까? 혹시 하나요? 조금 전에 보여주었던 이러한 모습이 또 나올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조금씩 조금씩, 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아서 만 사천 원 이하에서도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으로 조금씩 담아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각자 공부하셔서 주가가 상승하셔도 제게 바칠 일이 없고 주가가 밀려도 저를 원망은 부디 하지 마시고요. 참고만 하셔서 나름 공부를 하셔서 욕심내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번, 음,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오늘 일월 오일 수요, 목요일, 금요일 이번 주 내에 내지는 다음 주, 어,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의 긴급 승인에 대한 가능성은 크게 열어놓고 있는데요. 어, 시장은 또 어떻게 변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좋은 모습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에이치엘비 현재 미국의 나스닥이 현재 시간으로서는, 음, 일 점 칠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코스닥 시장이 어찌 대, 어, 모습이 달라질지, 에, 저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제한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동안의 대주주 요건 그러한 부분에 의해서, 음, 큰 손들 조금, 어, 저, 자금이 많은 그러한 추-, 투자자분들께서는, 음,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를 매수를 못했던 부분이어서 올해 일월 일일 그리고 십 년 동안을 살펴를 보게 되면은 일월에서 코스피보다는 월등하게 우월하게 일월 장세에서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나스닥의 영향을 받게 될지, 그렇지 않으면은 대주주 유권에서 자금이 들어오지 않아서 <coughs> 음, 죄송합니다. 갑자기 기침이 나와서 음, 음, 그러한 부분으로 일월을, 어, 어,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되면, 음, 대기 매수세의 영향으로 해서 물량을 잡아가게 될지 대단히 궁금하네요. 그래서, 어, 이번 주, 오늘부터 수, 목, 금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시장을 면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래서 언급을 드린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늘어난 대차의 물량이 에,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에, 그리고 배당은 어느 정도가, 아, 배당이 아니라 항서에서의 로열티 수급이 어느 정도가 될지, 예, 그런 부분은 우리는 아직은 알 수가 없지요. 그러나 어, 이렇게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소문에 의해서, 그래서 주식 에, 증시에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음, 음, 우리가 생각했던 보다도 어, 항서에서의 로열티 수급이라든지 또는 매출은 자명한 것이죠. 에프에이의 합병이 완료가 됨으로써 현재 일월부터 이제 일 분기부터 매출이 에이치엘비로 잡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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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기에 에, 현재 나스닥이 좋지 않은 모습이지만 에, 수급 상황, 음, 그리고 주가의 위치, 캔들, 기술적 분석의 부분을 어, 대단히 잘 보셔야 되겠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생각지도 않은 빠른, 그리고 세계보건기구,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의 그러한 승인까지도 나노코박스가 어, 음, 내포되어 있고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어, 얼마 전에 넥스트 사이언스에서 대단한 수익을 낸 두 따, 어, 최, 에, 진양곤 회장의 두 따님의 출자 조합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우리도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세 가지 관점으로 오늘 시장과 이번 주를 지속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늘 낮은 가격에 사시기를, 일단 저도 얼마 없기 때문에 오늘도 만 사천칠백 원 정도에 조금 담아도 봤고요. 오늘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어, 아, 만 사천팔백 원에 오늘 저가였었네요. 그러면 만 사천팔백 원 정도에 제가 어느 정도 좀 촘촘히 이렇게 걸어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만 오천 원 아래다 그러면 만 사천구백 원, 팔백 원, 칠백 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쭉 이렇게 나열해 놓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한 번에 사지 마시고 저보다는 조금 낮게, 가급적이면 이 트리플 바닥에 만 사천 원 이하 정도 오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가장 낮은 가격에 사셔서 조금 더, 어, 보다 더 나은 수익률을 내시기를 바라고, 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관심 정도를 가지시기를, 어, 솔직히 좀 겁이 나는데, 상승해도 하락을 해도, 어, 늘 시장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이 두 개의 종목으로 조금, 음, 테라퓨틱스는 조금 더 늘려가 볼 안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확인해 볼 것이고요. 어, 현재는, 음, 여기에서 분봉의 모습으로도 한번 살펴를 보겠습니다. 아, 이곳에서 현재 이곳에서 지켜지고 있고요. 만 사천 원 정도가 제일 좋을 텐데 올 것 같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아, 이곳에서 만 사천 원, 이곳에서 지지라인, 이곳에서 지지라인, 아, 십일월, 십이월 두 달간의 모습은 만 사천 원대에서 하방 경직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 그리고 오늘 사백만 주가 상장이 되지만 일 년간의 보유예수이기 때문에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 어, 과연, 음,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움직임 오늘 수요일 시장에 현재로서는 음, 나스닥이 지금 정도가 이백팔십칠 포인트 일 점 팔 퍼센트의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조금 높아진 상황이고요. 어, 이러한 상황에 오늘 수요일장은 어찌 진행이 될지 에, 잘 되도록, 그리고 가격 조정이 나오더라도 음, 아주 작은 변동폭이 나오도록, 어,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일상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그러한 주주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